네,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 두 번째 시간인데요. 자, 오늘 두 번째 시간에서는 무엇을 배울 것이냐? 바로 횡신이라는 철권 3D 게임의 시스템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볼까 합니다. 그리고 이 횡신을 통해서 어떠한 이득을 취할 수 있는지까지도 심리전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거예요. 자, 일단 횡 시스템에 대해서 먼저 알아야 됩니다. 자, 횡이란 것은 이제 3D 격투 게임인 철권에서 이렇게 위아래로 움직일 수 있는 거를 말하죠. 자, 이 횡신이 있다면 횡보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횡신, 횡보 두 가지가 있지만 오늘 제가 설명드릴 거는 횡신이고 횡보는 또 다음 시간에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횡신의 횡각은 캐릭터마다 조금 다르기 때문에 리로이는 그렇게 좋은 움직임의 횡신이 아니거든요. 그래도 일단은 제가 오늘 설명드릴 부분에 대해서는 충분히 가능한 캐릭터고 이거 연습 모드에서만 제가 리로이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횡신은 캔슬이 가능해요. 뒤입력을 하든 앉기 입력을 하든 흘리기를 입력하든 버튼을 누르든 다 가능합니다. 자, 오늘 알려드릴 거는 이제 상대가 플러스 프레임이 됐을 때 횡신으로 직선 기술을 피하는 방법입니다. 이거 굉장히 중요해요. 난전 속에서 제일 많이 나온 상황이기 때문에. 자, 우선 상대가 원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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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압박을 한다고 쳐봅시다. 초보들은 어떻게 하냐면 막 이렇게 이렇게 때리려 그래요. 막 이렇게 이러다가 원잽만 맞고 죽는 사람들 많거든요. 솔직히 이거 공감될 겁니다. 이거 실제로 제가 최근에 초보분들 시청자분들이랑 해도 많이 나오는 상황이라. 자, 그렇다면 이거를 backdash로도 안 피해지는데 가끔 피해지네요. 안 피해질 때가 있죠. 이렇게 입력이 안 되고. 그럼 앉기로 피해야 되는 게 정석 아니냐라고 할 수 있지만 이거는 사실 위험한 리스크를 짊어지고 하는 행동입니다. 그렇다면 안전한 건 무엇이냐? 바로 횡신이죠. 횡신을 돌면은 지금 보면 알겠지만 피해지고 피해지고, 지금은 횡신 가드로 이렇게 캔슬한 거죠. 횡신 가드, 횡신 가드 피해지죠. 뭐 두 번을 맞고 나서도 똑같이 횡신 가드를 하면 피해집니다. 자, 이 횡신 가드를 사용을 하면은 상대의 원잽이나 뭐 왼어퍼, 짬발 같은 기술들을 피하면서 자신의 주도권을 잡기가 좀 더 좋아지고 또 짧게 돌면서 그냥 기술을 뻗어보기도 좋아요. 그러니까 이거 그냥 보고 때리는 게 아니라 그냥 예측으로 이렇게 때릴 수도 있고, 물론 보고도 가능합니다. 피지컬만 된다면. 그러면 상대가 원잽을 한 뒤에 횡신을 잡는 기술을 쓰면 어떡하냐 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 기본적으로 횡신을 잡는 기술은 제가 횡신을 돌다가 맞아야지 성립이 되는 거겠죠. 잡는 거니까. 근데 중요한 건 횡신가드를 빠르게 하면은 최소한 맞진 않는다는 거예요. 뭐 횡신 앉기를 하면은 하단을 막을 수도 있겠죠. 그래서 횡신가드 하면은 상대 기술을 막고 나는 플러스 프레임이 됐기 때문에 안전하게 기술을 뻗을 수가 있게 되는 거고, 여기서 조금 리스크를 짊어진다면 이런 강력한 기술도 써볼 수가 있는 거죠. 자, 한마디로 요약을 하자면 횡신 가드 그리고 횡신 앉기, 즉 횡신 이 자체는 상대와의 난전 속에서 상대의 직선 기술들은 피하되 그거보다 느린 기술들은 막아주면서 자신의 공격 흐름을 이어가 나가는 그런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횡신에 대한 이론 설명 마지막으로 횡신과 횡보의 차이점을 잠깐만 보여드리고 횡보는 다음 시간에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서 이야기한 것처럼 횡신은 난전 속에서 빠른 기술은 회피하되 나머지 기술들을 안 맞는 움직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회피가 극대화된 움직임은 아니에요. 자, 제가 상대에게 원잽을 하고 하단을 치게끔 해놨습니다. 이거 횡신 가드하면은 맞아요. 근데 횡신 앉기 하면 당연히 맞겠죠? 직선 기술 피하면서 OX를 막는 움직임입니다. 자, 그러나 여기서 횡보를 치면은 피해져요. 자, 그렇다면 중요한 거, 그럼 횡보가 더 좋은 거 아니냐 라고 할 수 있잖아요. 자, 이번에는 원잽을 한 다음에 호민기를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자, 여기서 제가 횡신 가드를 하면은 막아지죠. 호민기를 막아요. 14프레임의 발동을 막는 움직임이고, 상대가 원잽 원잽 뭐 원잽 원투 이런 거 하면은 당연히 그건 피해지겠죠. 피하면서 막는 움직임. 그러나 여기서 횡보를 하면은 맞게 되겠죠. 즉 횡신은 회피력이 그렇게 좋지 않은 대신에 빠르게 가드를 전환할 수가 있다. 횡보는 빠르게 가드 전환은 안 되지만 회피력이 극대화가 된다. 이 부분에 대해서 먼저 이론적으로 여러분들이 알고 나서 이제 이 영상을 또 시청하시면서 한 번 더 돌려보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실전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횡신각이 좋은 리리로 진행을 할 건데 앞에 설명드리지 못했던 내용이 있다면 방어적인 태세가 아니라 내 공격이 가드됐을 때도 횡신 가드나 횡신 앉기를 선택을 하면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피해줬죠. 지금 반시계 가드, 왼어퍼 반시계 가드, 원투 시계 가드. 상대가 이제 뭔가를 맞고 나서 왼어퍼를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시계횡 도니까 피해지죠. 횡의 중요성이 이거예요. 제가 크게 움직이고 있지 않은데 그냥 횡신 가드만 하고 있을 뿐인데 상대의 기술들이 알아서 허치는 상황들이 많이 나오고 있죠. 원투 횡신 가드, 원투 횡신 가드, 왼어퍼 횡신 가드, 왼어퍼 횡신 가드. 이거 횡신 가드를 기다리고 있으면 그냥 무한으로 심리 걸어도 돼요. 내밀어 주네. 원잽, 이제 반시계 가드 바로 당겨졌죠.
뭐야? 원투 반시계 가드, 원투 시계 가드. 이거 보세요. 기술이 만약 나와도 가드를 하기 때문에 직선 기술은 피해지고 느린 기술은 막아지는 움직임입니다. 반시계 가드, 원투 반시계 가드, 원투 시계 가드, 원투 시계 가드, 왼어퍼 피해지고 원투 이득 가져가고 왼어퍼하고 시계 가드, 아 반시계 가드, 왼어퍼 왼어퍼 시계 가드, 원체 피해지고 내 턴이 계속 오죠. 횡신 가드 하니까 기술이 안 닿아서 상대 입장에서도 답답해요. 지금 잡기도 헛치고 원투 횡신 가드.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해요? 대시에서 들어오잖아. 그죠? 그럼 이럴 때 이제 한번 노리고 질러주면 되는 거예요. 근데 또 한 번 직선 기술, 빠른 기술들로 프레임 싸움을 걸고 있어요, 상대가. 자, 이럴 때는 똑같이 횡신 가드를 해주면 됩니다. 지금은 횡신하고 보자마자 제가 때렸는데 요거는 이제 횡신 가드를 하는 게 아니라 횡신하자마자 때릴 준비를 하고 있는 거예요. 횡신 가드. 호민기를 쓰기 시작했죠. 근데 사실 더 빠르게 썼어야 됐어요. 지금 라운드가 두 개나 밀렸기 때문에 상대 입장에선 원투 원투 왼어퍼 원투 왼어퍼 반시계 가드, 원투 반시계 가드. 호민기를 쓰고 있죠. 그럼 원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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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니까 짬발 쓰죠. 그럼 다시 반시계. 짬발은 반시계에 피해지니까. 그러니까 되게 단순한데 지금 상황이 빠르게 회전돼서 그렇지 고계급이라 여러분들도 충분히 할 수 있는 내용이에요. 반시계 가드, 시계 가드, 시계 가드, 호킹 1, 악마발, 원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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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계 가드, 왼어퍼 반시계 가드, 원투 반시계 가드, 왼어퍼, 왼어퍼 반시계 가드, 왼어퍼 반시계 가드, 왼어퍼 반시계 가드. 이런 식으로 하니까 상대 지금 갉아먹힌 걸로만 체력 많이 달았고 심리전이 답답해졌죠. 악마발, 악마발, 왼어퍼, 뭐 이득일 땐 때려주고
KO.
한 판에 좀 많은 내용이 나왔어요.